115편 9절에서 마지막 18절까지 역시 뭐 이렇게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눈을 쭉 이렇게 크게 뜨시고요. 어떤 말씀들이 이렇게 강조되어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쉽게 다가옵니다. 자, 우리 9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115편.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대소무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인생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리니 적막한 데 내려가는 아무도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좋으시죠? 예. 이런 시간들 갖는 게 참 좋죠? 예. 하여튼 우리 산돌 성도들이 다 좀 새벽에 일어나서 좀 이런 시간을 좀 하여튼 가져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거기 읽을 때 뭐 어려운 내용은 없는데요. 여러분 거기 보니까 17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오죠. 죽은 자가 여호와 찬양하지 못한다. 그죠? 예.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도 못한다. 적막한 데 내려가는 어떤 사람들도 누구도 못하리로다. 예. 이렇게 말하면 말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예. 침묵에 대한 그런 얘기입니다. 침묵의 나라에 내려간 자도, 예. 공동번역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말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다. 이제 그런 내용만 조금 좀 이렇게 해석이 필요할 것 같고, 뭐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그죠? 9절부터 쭉 보면 여호와를 의지해라. 강조한 거죠. 또 10절에도 여호와를 의지해라. 그죠? 11절에도 여호와를 의지해라. 첫째는 이스라엘 얘기했고, 두 번째는 아론의 집을 향해서 얘기했고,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죠. 새벽에 일어나서 바로 경외하는 거죠. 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여호와를 의지해라. 왜냐하면 왜 우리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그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기 때문에, 방패시기 때문에. 여기 방패는 보호하는 거고요. 예, 말 그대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그리고 그 하나님이 뭘 주신다? 뭘 주신다? 이제 적극적으로 표현해서, 도움도 되시고 방패가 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신다? 계속 나오죠? 12절, 13절에 그죠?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며 복을 주시리로다. 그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런 시간 갖는 자체가 이게 복입니다. 이게 복입니다. 이런 시간 갖는 자체가 이게 축복입니다. 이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 생각하고 찬송하고 이런 것 자체가 이게 축복입니다. 이게 축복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여기시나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행복입니다. 이 시간이. 이 행복한 시간을 좀 우리 산돌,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좀 다 일어나서 좀 그렇게 하면 참 좋겠는데, 이거 조금만 생각 바꾸면 되거든요. 조금만 마음 바꾸고 조금만 요게 하면은 이게 좋은 습관이 돼서 평생 동안 뭐 어디를 가든지 새벽에 가장 첫 시간은 아, 이거 복 받는 시간이다. 이게 복이다. 사실 이것 갖는 자체가 이게 축복인데. 자, 여러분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 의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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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이 구약 성경에 한번 이걸 다 찾아봤어요. 의지한다고 하는 단어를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인간들은요, 요게 이 착각합니다. 저도 인간이지만 이 착각해요. 요 의지의 대상을 살짝 바꿔놓습니다. 하나님 안 보이거든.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짝 바꿔놔요.
그게 뭐냐? 우상이에요, 우상. 우상. 우리 어제 우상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간들이 뭘 의지하느냐? 우리가 요거 살짝 바꿔놓는데요. 뭘 의지하는지 한번 찾아보니까 뭘 의지할 것 같아요? 사람 의지합니다. 권력 의지합니다. 이거 제가 의지한다고 하는 히브리 말에 이게 바타크라고 하는 말이고 영어에 트러스트라고 하는 말입니다. 트러스트. 이 단어를 구약 성경만 다 찾아봤어요, 제가. 근데 보니까 사람 의지합니다. 그 다음에 권력 의지하더라고요. 권력. 그 다음에 재물 의지하고요. 재물. 병력을 의지하여. 병력. 그 다음에 나라를 의지하더라고요. 나라. 그리고 보물을 의지해요. 보물. 그 다음에 친구를 의지합니다. 친구. 그리고 힘을 의지합니다. 이 구약에 나오는 이 바타크라고 하는 영어의 트러스트라고 하는 의지한다고 하는 단어 또는 의뢰한다고 하는 말로도 번역이 됐습니다. 의지, 의뢰 이거 다 한자 말이죠. 예? 의지할 의자에 지탱할 지자를 썼고요. 의뢰, 힘입을 뢰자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의지하다, 남을 믿고 의지하다, 어떤 대상에 대해서 마음을 붙여 도움을 받는다. 예, 이게 의지, 의뢰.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 제가 몇 가지로 한 지금 8가지로 나열을 했는데 이런 것들 의지하더라고요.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 예. 이게 다 사실은 이게 인간들이 이거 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거든요. 예. 사람 보이잖아요. 권력도 보이잖아요. 재물도 보이잖아. 권력이 보여요, 여러분. 권력이. 예. 한국에서 재밌는 기사 오늘 새벽에 잠깐 봤는데 법무부 차관이 충청북도 진천에서 그 아프가니스탄 사람들 들어오는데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기자회견 같은 건지 뭐 하여튼 뭐 발표를 했나 봐. 법무부 차관이. 근데 그 직원이 무릎을 꿇고 비 오는데 이게 뭐야 이거죠. 우산을 받쳐든 거야. <laughs> 권력 앞에, 권력 앞에 인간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뭐 사람들 네티즌들이 또 뭐 이게 뭐 옛날 조선시대냐 <laughs> 뭐 이래가지고 또 아유 참, 권력 우리 인간 의지합니다. 재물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사람, 친구 이게 다 눈에 보이는 겁니다. 이게 다 우상이에요, 우상. 제가 이제 진짜 너무 안타깝죠. 아프가니스탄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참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 주간에는 아프가니스탄의 이렇게 좀 뭐 자료들 좀 한번 봤어요. 보면서 역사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보고요. 그 다음에 뭐 좋은 동영상 같은 거, 뭐 좋다기보다도 아프가니스탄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봤는데, 미군이 지금 여러분 그 다른 나라에 가서 전쟁을 치러가지고 제일 장기전으로 치른 전쟁이 이게 아프간 전쟁이라고 그러네. 2001년도에 들어가가지고 2021년도 지금 철수하니까 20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에서 전쟁을 벌였는데 결국 실패하고 나오는 거잖아요. 예, 실패하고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 뭐 정치권에서는 지금 바이든 대통령 물러나라. 예, 지미 카터 같은 꼴 생긴 거잖아요, 지금. 예, 이란 대사관 때 그 카터 대통령이 그것 때문에 결국 단임했잖아요. 연임 못하고. 예, 그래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도 상당한 그 정치적으로 지금 공세에 몰리게 생겼더라고요. 예, 이렇게 빨리 철수해가지고 지금 결국 미군들도 16분인가 군인들 카불 공항에서 죽었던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요, 아프가니스탄 그 백성들이 너무너무 불쌍하더라고. 진짜 너무너무 불쌍해요. 인구도 많아요. 3,800만이야. 인구도 많더라고. 짜고만 나라가 아니에요. 근데 너무 못 살아요. 예. 1년 뭐 GDP인가가 얼마인가 국민 총생산이 138달러뿐이 안 돼. 이거 얼마나 못 사는 나라야. 진짜 최빈국이에요. 예. 경찰들이 경찰 해도 1년 동안 그 봉급도 1년에 한 번 받아, 한 번. 너무 못 사는 나라야. 나 그 나라 보면서 막 이런 생각도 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 우리 특별히 죄송한데 <laughs> 대한민국 여자분들 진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 만약에 이슬람이 들어갔어 봐. 아유, 그 여자들 너무너무 불쌍해요. 한 사람들 결혼식 하는데 뭐 팔려가는 거예요. 여자들 다 파는 거예요. 다. 대상이 전통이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막 9,000달러, 좀 이쁘게 생겼으면 9,000달러, 좀 그냥 보통이면 한 4,000달러. 아유, 교육도 못 받게 하고 노래도 못 하게 하고, 예. 억압이더라고, 억압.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 기독교가 들어가가지고 그 조선시대의 그 상놈, 양반 뭐 이런 제도를 다 들러엎고 인간의 가치를 그냥 높여놓은 남녀노소가 하나님 앞에 다 평등하고 이런 가치가 어디 있어요? 이런 가치, 이런 좋은 복음이 어딨냐고. 야, 너무너무 감사한 거야. 예. 근데 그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지난 한 40년 동안 전쟁을 치른 거예요. 소련하고도 전쟁을 치렀고 내전, 지금 40년째 전쟁 치르고 있는 거야. 예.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있어 보니까. 예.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있어. 미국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 백성들이. 이렇게 표현할게요, 제가. 그 사람들 그대로 표현하면 미국 놈들 못 믿겠다. 소련 놈들 못 믿겠다. 소련과의 전쟁 10년 치렀거든요. 그 미국가 20년 치른 거야. 미국 놈들 못 믿겠다. 소련 놈들 못 믿겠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탈레반 놈들 못 믿겠다. 정부 못 믿겠다. 다 부정부패야. 예. 경찰들이 하는 게 다 부정부패야. 한 달 정도 가서 교육 받으면 경찰 된대. 예. 예. 다 부정부패야. 썩었어, 썩었어. 근데 그 백성들의 입에서 나오는 그런 소리 들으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하세요? 혹시나 만약에 그렇다면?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백성들의 그런 고백을 들으면서, 맞아, 인간은 미국도 의지할 대상이 아니야. 소련도 아니야. 정부도 아니야. 탈레반도 아니야. 여러분, 탈레반이 이게 좋은 말이랍니다. 이 탈레반이 신학생이라는 뜻이래요. 신학생. 이슬람 공부하는 신학생들 뜻이래요. 공부하는 학생들 뜻이래요. 예? 소련이나 전쟁에 대해서 이 반기를 드는 독립 그 투사들, 학생들이, 공부하는 학생들이 의식이 있잖아. 이슬람 공부하는 학생들이. 그래가지고 공부하면서 이거 우리 물리쳐야 된다 해가지고 한 봉기한, 예? 옛날로 우리 대한민국으로 치면 무슨 동학혁명 같은, 예? 그래가지고 그 학생들이 주동이 돼서 그렇게 한 거래요. 근데 이게 말이 와전되고 너무 극단주의가 가가지고 이렇게 된 거라는데, 아무튼 예. 맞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의지할 대상은요, 미국도 아니에요. 권력도 아니야. 나라도 아니야. 사람도 아니야. 그 사람들 이야기가 맞아요. 이 땅에 의지할 분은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예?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 지금 아침에 깨어나셨습니까? 우리 인간은요, 단 1초도 무엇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인간 아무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 이거 정말 복음이에요. 복음. 예? 사도 바울이 아레오바고 그리스의 아테네죠. 아테네에 가가지고요, 그 아테네의 높은 언덕에 있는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 광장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요, 거기서 멋진 얘기를 했어요. 우상이 막 되게 많았대잖아. 거기 아테네가 가지고 가가지고 거기서 멋진 설교를 해요. 여러분, 우리 작년에 이 말씀을 뭡니까? 사역 비전으로 이 말씀을 땄다고 했는데, 자, 우리 한번 가봅시다. 사도행전 17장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이런 말 나와요. 17장.
17장 27절을 보면 27절에 17장 27절에 하반절에 보면 그 하나님, 27절에 그는 거기가 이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있지 않다는 거예요. 멀리 떠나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은 각 사람 모든 인간에게 멀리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여러분 영어에도 그렇게 돼 있고요. 헬라어 원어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N입니다. N. 헬라어는 N이고요. 영어로는 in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네, 하나님 안에서 살고요. 움직이고요. 여기 있는이라고 한 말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고요. 하나님이 움직일 수 있게 해주시는 거고요. 하나님 안에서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 이게 바울만의 고백이었나요? 예? 여러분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이 일어나고 싶어서 일어난 거 아니라니까. 일어나고 싶어서 일어난 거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우리 일어나게 해주시고 움직이게 해주신 거고요. 존재하게 해주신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아레오바고에서 한 그 멋진 말씀 가운데 이런 고백을 해요. 근데 이게 다 바울만의 고백이었나요? 여러분 다윗도 그런 고백, 똑같은 고백하잖아. 우리 많이 찾았던 말씀인데 시편 3편 가봐요. 시편 3편. 네. 시편 3편. 네. 5절 한번 봐요. 시편 3편 5절에 네. 시편 3편 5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5절에 내가 누웠고요. 그리고 내가 잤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새벽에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지금 뭐 하셨어요? 깨셨어요. 누가 나를 붙드신 거라고요? 누가 나로 하여금 자고 깨고 일어나게 하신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셨다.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한 이야기랑 똑같은 얘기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살고요, 움직이고요, 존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의지할 대상은요, 사람 아니에요.
권력 아닙니다. 그래서 이 새벽 시간에 가장 첫 시간이잖아요. 가장 소중한 시간이잖아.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이런 시간을 갖기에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잖아. 진짜 베스트잖아. 베스트. 최고의 베스트 시간이잖아. 그래서 이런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자는 거지. 예, 그 우리를 깨워주시고 오늘 일으켜주신 그 하나님을 묵상하자는 거지. 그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아유, 참 누구누구 집사야. 참 겸손하다 너. 예, 너 나를 의지하는구나. 너 나를 붙드는구나. 그래, 맞아. 너가 나를 붙드니까 내가 이렇게 해줄게. 예, 이렇게 해줄게. 예. 자, 우리 빨리 성경을 한번 56편 가봅시다. 시편 56편. 예, 56편. 예. 56편. 예. 자, 3절, 4절 각자 읽읍시다. 각자 3절, 4절 한번 읽어보세요. 56편 3절, 4절. 너무 멋지죠, 여러분? 너무 멋지죠? 4절에 내가 하나님 의지하고, 예, 하나님 말씀 찬송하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의지하였은즉 뭐 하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냐? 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힌 때 한 고백이래요. 아, 그냥 진짜 <laughs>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두려워 아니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니까. 예? 예. 우리 한번 또 143편. 자, 건너뛰어서 143편. 예. 143편 8절 또 한번 보세요. 8절. 와, 이것도 다윗의 시인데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들 그냥 진짜 이런 건 외우셔야 돼, 외우셔야 돼. 예, 8절. 143편 8절 또 각자 읽읍시다. 이야, 뭐라고 나옵니까? 아침입니다. 새벽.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뭐 하게 해주신다? 나의 뭐 한 거? 다닐 길을 알게 하신다. 야, 이게 하나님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복, 복. 예? 한 장 더 봐요. 잠언 건너뛰어서 잠언 16장, 잠언 16장, 예? 잠언 16장 20절, 예? 잠언 16장 20절. 또 여러분 속으로 읽어봐요. 잠언 20장, 아, 죄송합니다. 16장 20절. 잠언 16장 20절. 예. 예. 또 속으로 읽어봅시다. 각자.
이야, 하나님 의지하는 자가 뭐예요? 복이 있대요, 복. 예? 예, 복이 있대요. 여러분, 성경의 제일 짧은 장이 시편? 시편 117편. 제일 긴 장이 118편. 그리고 성경의 가장 중간이 118편. 자, 중간에 중간을 가봅시다. 뭐라고 되어 있는가? 시편 118편. 또다시 여러분, 우리 산돌 교인들은 제가 뭐 여러 번 설명해서 아실 거예요. 무슨 말이 써 있는지. 118편. 예. 자, 8절, 9절. 시편 118편 8절, 9절. 뭐라고 나옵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가, 의지하고 의뢰하는 겁니다. 이런 것보다 낫고, 9절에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 이게 권력입니다. 권력. 권력들을 신뢰함보다 낫다. 누구만 의지하며 살자? 성경의 가장 중간입니다. 가장 중간이 우리를 향해서, 우리 인간을 향해서 너희들 중심에다가, 마음 중심에다가, 영혼 중심에다가 이 말씀 꼭 박아놓고 살아. 사람 의지하지 말아라. 권력 의지하지 말아라. 재물 의지하지 말아라. 예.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다 맡기세요. 예. 의지한다는 말이 그거 아니에요? 의뢰한다는 말이 우리를 이렇게 살고 기동하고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처럼, 오늘 붙드신 것처럼 여러분의 모든 그런 죄송한데 우상들이 있다면 그 우상들 하나님 앞에 다 맡기세요. 그거 가지고 막 여러분들이 괴로워하지 말고, 예? 예. 힘도 없는 그 우상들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그런 것조차도 다 그냥 이렇게 다 맡겨버려요. 맡겨버려요. 예. 하나님 좀 맡기니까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저 그냥 오늘 출근합니다. 가볍게 나갑니다. 훨훨 날아가 나갑니다. 저 붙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오늘 제가 누구 만날 건데, customer 만날 건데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예. 그에 의지하는 거예요. 알아서. 자, 우리 기도합시다.